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거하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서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다 함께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자, 우리 손을 들고 인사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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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할렐루야 아멘? 아, 딴 데 보겠어? 아, 그래. 자, 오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자라는 제목으로 본문을 보겠습니다. 아, 지금 아, 일본에서 올림픽 경기가 열리고 있는데 아, 우리나라 아, 안산이라는 아, 대학생이 아, 처음으로 양궁에서 혼성팀이 올해 생겨나 삼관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양궁하는 것을 보니까 이 화살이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하늘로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면서 과녁을 맞추더라고요. 이 죄라는 단어가, 단어가 과녁을 맞추다라는 단어예요. 즉 하나님 말씀대로 그 과녁을 딱딱 맞춰야 되는 것이죠. 근데 과녁이 벗어났다 하는 것을 죄라고 말씀합니다. 저를 따라합니다. 과녁에서 벗어난 것을
과녁에서 벗어난 것을 죄라고 합니다.
죄라고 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맞지 않으면 그것이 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맞추려고 노력하며 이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교회에서 하고 있는 성경 필사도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에 심으려고 또박또박 한 글자 한 글자 쓰는 거죠. 집에서 읽는 성경 말씀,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거 모두가 하나님 말씀에 맞춰 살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연약해서 그 과녁을 잘 맞추지 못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과녁을 마치지 못하면은 바로 사망과 지옥이라는 곳에 형벌을 받게 되니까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고 예수님을 믿고 사는 사람이 이제는 과녁을 마친 걸로 삼아주시겠다.
아멘.
그래서 의인이라 칭함을 받게 되리라 하고 말씀합니다.
아멘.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세례를 받은 자는 구원을 얻었고 세례를 받지 못한 자는 정죄를 받으리니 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이 세례는 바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는 사람이라는 내적 표현과 더불어 세례는 외적 표현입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들과 함께 내가 이제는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목사님의 세례를 통하여서 많은 증인 앞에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은 베드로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다음에 회중 앞에 외칩니다. 너희가 못 박아 죽인 예수가 그리스도라. 그러자 사람들이 어찌 알고 하고 통회를 합니다. 이때 하나님께 회개하여 세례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러자 삼천 명이 세례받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세례는 baptism이라는 영어 단어를 사용합니다. 헬라어는 βάπτισμα라는 단어를 쓰는데 씻어낸다는 뜻이에요. 저를 따라합니다. 세례라는 것은
세례라는 것은 우리 죄를 씻어내는 작업입니다.
우리 죄를 씻어내는 작업입니다. 아멘.
아멘.
세례는 자신이 자신을 세례를 할 수가 없어요. 보통 총회에서 허락받은 목사님이 세례를 주관해요. 장로님도 못하고 권사님도 못하고 집사님도 아무도 못해요. 단지 교회의 담임 목사인 목사님 한 분만이 세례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권세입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태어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로마서 육 장에 보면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고 말씀해요. 즉 세례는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을 말해요. 연합한다는 단어가 창세기에도 나오는데 바로 가정을 꾸리는 결혼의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아담에게 부모를 떠나 여자와 함께 합하여 가정을 꾸리라 하고 거기도 연합이라는 단어를 써요. 즉 남녀가 연합해 사는 결혼 생활, 이것을 세례와 같은 의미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신랑이고 성도들을 신부라고도 표현합니다. 저를 따라합니다. 나의 영원한 신랑은
나의 영원한 신랑은 예수님이고 나는
예수님이고 나는 믿음으로 단장한
믿음으로 단장한 신부입니다.
신부입니다. 아멘.
아멘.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은 지혜로운 여자와 미련한 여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결혼잔치에 등과 기름을 준비한 지혜로운 여자는 결혼식에 참여를 해요. 그러나 등은 있지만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여자는 결혼식에 참여를 못하여 음부에서 고통을 받는다고 말씀을 합니다. 세례는 이제는 세상과 결별하고 예수님과 연합하여 사는 것입니다.
아멘.
연합해 산다는 것은 같이 유익을 나눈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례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세례의 유익은 이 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의 죄가 씻겨져서 없어지는 겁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아멘. 죄에 대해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와 우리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왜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 죄를 가지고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죄가 사라지고 없어지는 거예요. 저를 따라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가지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죄가 사라졌습니다.
죄가 사라졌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세례는 죄가 사라졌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은 아람장, 아람 나라의 나아만 장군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용사지만 문둥병자더라 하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용감한 장수예요. 그런데 그의 한 가지 약점은 문둥병이 걸렸어요. 그래서 격리되어 있어야만 했고 싸움에 나갈 때에도 자기 자신만 홀로 앞장서서 싸워야 돼요.
가정과 지인들로부터 거리를 두고 살아야 합니다. 요즘 코로나 걸리면 어떻게 돼요? 격리를 해요. 집에 격리하거나 병원에 격리하거나 혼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간이 지나서 이제 안심하다 하면은 다시 가정으로 돌아오는 것처럼 문둥병자는 바로 격리를 하고 나을 때까지 돌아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나아만 장군은 항상 그것이 마음이 아팠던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계집종이 우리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한테 가면은 우리 장군님 문둥병은 곧 나을 것입니다. 그런 얘기를 해줘요. 그러자 나아만 장군은 귀가 번쩍 뜹니다. 그래서 각종 보화를 가지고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옵니다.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는 자기의 아랫사람을 보내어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을 잠그면 살이 깨끗해질 것이라고 전달을 해요. 그러자 나아만 장군은 화가 납니다. 아니, 내가 그래도 아람 장군인데 나를 맞아주지도 않고 내 생각에는 머리에 안수를 하고 나를 고쳐줄 줄 알았는데 코빼기도 보이지 않고, 아니 밑에 사람을 보내어서 나에게 이래라 저래라 말을 하며 우리나라의 아무르강에 가면 이보다 더 깨끗하고 큰 강이 있는데 내가 이 작고 더러운 강에 가서 무슨 몸을 담그냐 하면서 불평을 합니다. 이때 아람 장군의 군사 중 하나가 주인이시여, 더 큰 일을 하라고 하더라도 하셨을 것인데 아이 강에 가서 몸 담그는 거니까 한번 해보시죠 하고 권면을 합니다. 그래서 아람 장군은 투덜투덜 하면서도 그래 한번 해보자 하고 요단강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잠그니까 살이 깨끗해졌습니다. 아람 장군은, 나아만 장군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그러면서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와서 넙죽 절을 합니다. 내가 이제야 이 세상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외에는 신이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저에게 노새 두 마리의 흙을 가져가게 해주셔서 이제는 하나님 외에는 어떤 신에게 내가 제사를 드리지 않겠습니다 하고 그는 떠나갑니다. 고린도서 십 장 이 절에 보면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것을 세례라고 표현해요. 그동안 애굽에서 노예살이를 했던 그들의 습성을 싹 버리고 그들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이 홍해물로 씻어줬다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그들은 자유의 몸이 되었고 죄의 종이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는 순간 우리는 죄가 사라지는 거예요. 세례 요한도 많은 민중들에게 세례를 주면서 회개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세례 합당한 열매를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니라 하고 예수님에 대한 새로운 확신을 심어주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세례는 우리의 죄를 다 없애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세례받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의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거예요. 저를 따라합니다. 세례라는 것은
세례라는 것은
우리의 옛사람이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입니다.
죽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육 절에도 보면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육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아멘. 홍해에서 세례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탈출하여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 갑니다. 이제는 애굽 군사들이 추격도 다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애굽 왕 바로의 명령을 따라 성을 쌓거나 집을 구하러 다니는 일, 그리고 노예나 같이 노동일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는 자유인이 되었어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내가 자유롭게 살아가는 자유인으로서 해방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에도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옛사람이라는 것은 바로 내가 주인이 된 삶, 사탄이 나를 조종하는 종의 노릇을 그만두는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따라갈 수 있도록 옛날에 죄짓는 삶을 벗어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미리 정탐을 보내줘야 되죠. 그런데 정탐꾼 열 명은 과연 거기는 적과 꿀이 흐르는데 그 사람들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차지할 수가 없다고 포기를 해버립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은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기뻐하시면 우리는 저들을 취할 수가 있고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으니 하나님 말씀대로 나가자고 말합니다.
아멘.
이 모든 이야기를 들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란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고 말씀합니다. 바로 옛사람은 죽는 거예요. 옛사람이라는 것은 바로 인간의 생각, 사탄의 생각에 조종되는 삶을 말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빨리 없애야 돼요. 우리 눈에 보기에는 진짜 가나안의 족속들이 커 보일지 몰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옛사람에 대해서 로마서 일 장 삼십 절에는 이렇게 나열됩니다. 비방하는 자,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 능욕하는 자, 교만한 자, 자랑하는 자, 악을 도모하는 자, 부모를 거역하는 자. 모든 것이 사탄이 좋아하는 일이에요. 모든 것이 자기가 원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삶이에요. 이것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사 절을 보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저를 따라합니다. 세례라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새로 태어나 사는 것입니다. 아멘. 뱃속에서 아이가 태어나듯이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태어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것을 거듭났다고 말하고 중생했다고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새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죄의 멍에를 받지 않습니다.
아멘.
이제는 영원한 천국의 삶이 보장되어 있는 새 사람이 된 것이에요.
아멘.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도 너희를 구원하는 표는 곧 세례라고 말씀합니다. 이제는 세례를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았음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호수아서 일 장 칠 절에는 말씀합니다. 오직 강하고 담대하게 모세에게 명한 대로 너희가 율법대로 행하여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면 너희 가는 길이 형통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가나안을 정복합니다. 가나안 정복이 끝난 것이 여호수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하고 말씀을 합니다. 새 사람으로 살아가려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길을 형통하게 열어주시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항상 옛사람을 되돌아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실 뿐만 아니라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보혜사라는 것은 파라클레토스라는 단어인데 바로 우리 옆에 있도록 부름받은 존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받은 사람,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마음속에 계십니다.
아멘.
고린도서 삼 장 십육 절에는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고 말씀하세요. 저를 따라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성령 하나님께서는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자, 가슴에 손을 얹어보세요. 내 마음속에 계십니다.
내 마음속에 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 말씀을 깨우쳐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십니다. 아, 목사님이 주일날 새 사람으로 살아가라 그랬지. 그래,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고 원하시는 삶을 따라가야지 하고 잘못된 길은 안 돼! 끊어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은 가야 돼! 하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어제도 우리 여자 배구 대표팀이 일본과 배구를 하는데 한 여자 선수는 일본하고 배구를 해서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대요. 그런데 어제 오 세트에 아주 기적적으로 일본을 눌렀습니다. 그래서 팔 강에 진출하게 됐는데 그 선수는 펑펑 울었대요. 내가 일본 여자 대표팀을 이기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 해봤대요. 그런데 그때 주장했던 김연경 선수가 해보자! 해보자! 하면서 격려하고 위로를 해서 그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오 세트에 가서 막판에 역전을 하여 팔 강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메달을 따려 그들의 목표를 수성했다고 말합니다. 새 사람이 돼요.
내가 전혀 내 힘으로 할 수 없던 것을 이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적들을 물리쳐 주시고 여러분이 가는 그 길을 평탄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찬송가를 참 좋아해요. 아, 그렇지. 찬송가를 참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찬송가만 부르면은 막 눈물이 나고 감동이 막 올라와서 그 속에 푹 빠져버려요. 제가 좋아하는 찬송이 참 많은데 찬송가 구십 장은 주 예수 내가 알기 전이라는 참 아름다운 찬송이에요. 이것은 스코틀랜드 자유교회 목사였던 제임스 스몰 목사님이 곡을 붙였고 작사를 했고 찬양 인도자인 스테빈스가 작곡을 한 곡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그 말씀을 중심으로 준비한 찬송이 바로 구십 장입니다. 이 찬송은 너무나 아름답고 우리가 꼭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자가 될 때 귀한 결실의 삶이 맺힌다는 것을 찬송으로 불러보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다 함께 구십 장 한번 찬송 불러드리겠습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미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포도나무예요. 우리는 거기에 붙어있는 가지입니다.
아멘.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어야 생명수를 받아먹고 열매를 맺히는 겁니다.
아멘.
그러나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나가면 말라 죽고 열매가 없습니다. 저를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자, 가슴에 손을 얹고 나의 포도나무요.
예수님은 나의, 나의 포도나무요.
나는 예수님의 가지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가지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한 주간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에 꼭 붙어서 풍성한 결실을 맺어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례를 통해서 죄가 죽고 옛사람이 죽고 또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으로 태어났습니다. 이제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에 붙어서 날마다 가지의 열매가 주렁주렁 매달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의 삶을 위협하지만 예수님과 함께 한다면 모두가 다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가 떠나갈지어다.
아멘.
모든 사단의 궤계가 다 무너질지어다.
아멘.
날마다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과 붙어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